종종 댓글로 그리고 심지어는 저희 지인들조차도 이제 물어보는 질문이 어, 그래서 너는 이제 아들이 셋인 게 괜찮아? 셋째가 아들이어도 여전히 괜찮아? 이제 그런 질문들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이 영상을 또 찍어도 좋겠다 싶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 당시에 촬영을 했을 때는 어쨌든 제가 아직 이제 내면에서 프로세스를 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제가 사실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렇게 살짝 울먹거리는 그런 거를 눈치채시는 분들도 계셨고, 실제로 그때 당시에는 제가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기로 선택을 한 상태였지 마음이 완전히 괜찮아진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 상태를 설명해주면 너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Yeah. How much time has passed?
그래서 그 영상을 촬영했을 때가 일월이었으니까 일월부터 구월까지 이제 대략 이제 팔 개월 정도.
놀라운 회복력.
<laughs> 사실 근데 그렇게 그 영상을 찍고도 회복하기까지는 그렇게 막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laughs> 오래 걸리진 않았어.
한 뭐 이 주 뭐 이렇게 걸렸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만큼 정말 제 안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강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느꼈던 것 같아요.
Yeah. 음, 음.
아, 내가 진짜로 어, 셋째가 아들인 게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을 거야 라는 신뢰가 있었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영상을 찍고 나서 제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너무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여러 상황들로 저를 납득시켜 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그 느낌이 뭔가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었으니까 이러이러한 이유로 뭔가 이런 식으로 뭔가 저를 이렇게 설득시키기보다는 오히려 제가 스스로 계속 여러 상황들을 보면서 아, 진짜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아시는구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에게 진짜로 가장 좋은 거를 주려고 하셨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신 거예요.
Yeah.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유달리 그 시점에 있어서 딸을 키우는 부모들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여러 가지 방면으로 뭐 인터넷을 통해서든 뭐 지인들을 통해서든 많이 보여주시면서 딸을 키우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를 제가 좀 더 보게 되면서 아, 이 방식은 나와 맞지 않구나. 아들을 키우는 게 지금 내 성향과 내 생활 패턴 뭔가 여러 가지 방면에서 나에게 훨씬 좋은 거구나 라는 거를 좀 납득을 하게 됐는데, 물론 이제 막상 딸이 있어도 어떻게든 뭐 잘 해냈긴 했겠죠. 하지만 정말 저를 잘 아시는 하나님은 진짜 저에게 맞는 게 무엇인지를 더 많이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자연스럽게 저는 어, 아들 셋인 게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임신 시즌 동안에도 저는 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딸을 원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정말 너무 단순했던, 그러니까 저의 성향처럼 정말 너무 단순한 이유로 아, 정말 그냥 친구 같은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좀 더 예쁜 옷들을 사줄 수 있고 내가 뭔가 딸을 좀 꾸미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제가 딸을 원했던 이유가 저의 욕심 때문이었던 거예요. 뭔가 이 아이의 행복, 뭔가 이 아이에게 제가 줄 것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채널을 통해서 강조하는 게 주는 사랑인데 그거를 제가 생각한 게 아니라 나의 만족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제가 깨달은 거죠. 아, 내가 나의 욕심 때문에 딸을 원했던 거구나. 그렇다면 그 이유는 건강하지 않았던 거구나로 넘어갔고, 그 다음으로 이제 아, 역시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하셨구나. 어, 아들을 키우는 게 저한테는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너무 편했더라고요.
음.
일단 저희가 아이를 세 명 키우고 있긴 하지만 계속해서 깨닫는 거는 아, 진짜 나 정말 육아 스타일 아니다. 나 정말 육아 안 좋아하고 육아 너무 힘들어요.
음, 음, 음. 육아가 체질에 맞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육아에 필요한 일들을 생각했을 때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육아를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들은 사랑스럽지만 아이들 <laughs>
어, 그렇지. 그러니까 보면은 육아를 정말, 그러니까 당연히 모두에게 육아는 힘들지만 그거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정말 내가 아이들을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해주고 준비하고 같이 놀아주고 뭔가 이런 것들을 정말 즐거움으로 받아들이고 기뻐하는 어, 부모들이 있는 반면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아이들과 놀아주는 것은 힘듭니다. 제가 막 이렇게 아이들을 정말 위해서 밥을 해주고 뭐 옷을 입혀주고 뭐 뭔가를 해주는 거는 괜찮을 수 있는데 어쨌든 아이들을 이렇게 이렇게 돌보는 건 어쨌든 힘들어요. 저는 육아 스타일 어쨌든 아니에요. 그 안에 제가 기쁨을 찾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뭔가 해야 되니까 하는 거지. 그리고 사랑으로 해줄 수는 있는 건데 그게 저의 성향에는 뭔가 저라는 사람에게는 그게 맞지 않은 거라는 거를 이제 점점, 어, 점점, 어.
yeah. 셋째를 통해 확인 도장이 좀 된.
그래서 와우, 셋째가 아들인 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고백이 진짜 그 이후로 계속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육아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인지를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너무 사랑스럽고 아이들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기쁨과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큰 행복감을 주는데 육아와 아이들이 똑같지 않아요.
너무너무. 음.
어, 아이들은 사랑스러운데 육아는 어려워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육아라는 것은 이 깨진 세상 때문에 아이들도 자기 잘못이 아닌데 필요로 하는 것들이 많아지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당연히 거쳐서 해야, 해내야만 하는 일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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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육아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게 저희는 둘 다 사실 체질에 많이 안 맞다는 거를 점점 느끼게 돼서 되게, 되게 웃기죠. 지금 보시는 분들은 그런데 셋을 왜 <laughs> 어떻게 <laughs> 그런데
마- 아, 맞아, 맞아. 우리, 어, 그러니까. 어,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정말 별개고, 예.
그리고 진짜 이건 육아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맞아, 맞아, 맞아.
육아에서 소진되고 필요로 하는 일들이 그게 체질에 맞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그게 별로 어렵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을 통해서 좀 자기 실천이 되고 오히려 성취감이 느껴지고 되게 뿌듯하고 하나하나 이렇게 점점 쌓아가는 느낌으로 더 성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희는 첫째 때나 지금이나 육아에 들어가는 그 일 자체는 저희 둘 다 너무 소진되게 하는 일들이고 아 빨리 이게 지나갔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심정이 많이 있어서
어, 진짜. 음흠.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 시즌을 아이들이 자라나는 이 시즌을 즐기기는 하면서 또 빨리 아이들이 그냥 커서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도 공존하는 어.
<laughs> 이제 보내고 싶, 어, 그러니까 우리 둘의 신혼을 빨리 제이의 신혼을 찾고 싶다. 좀 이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네네.
<laughs> Yeah.
어쨌든 그렇다는 거.
음흠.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다시 한번 인정을 하게 된 거죠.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잘 아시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그냥 더 한 단계 쌓인 것 같아요.
음, 음,
하나님에 대한 실망감을 다룬 그 후기 영상에서도 거기서도 저는 하나님을 뭐 원망한다거나 이런 적이 없었지만 사실 그거를 통해서 사실 이 부분이, 이 주제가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방향으로 많이 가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 상황에서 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된 방향으로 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컨펌이 된 거죠.
음. 음.
하나님은 진짜 나를 잘 아신다. 내가 육아 때문에 더 그 이상을 시달리지 않도록 나의 기량을 잘 발휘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구나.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지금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그리고 정말 셋째 너무 사랑스러워요. 정말 막 오히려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서 정말 이게 에, 정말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싶을 정도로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정말 이 시즌을 즐기고 있습니다.
와우. 진짜 와우. 선물이에요. 진짜 선물. 복덩이. How are you able to process the 실망감, that aspect?
어, 결국에는 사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나한테 굉장히 큰 키였던 것 같아.
음.
어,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향해 어, 실망감을 느꼈어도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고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가장 잘 안다는 거를 내가 인정하게 되니까 그 순간 자체는 내가 너무 당황스럽고 정말 실망할지 몰라도 시간을 통해서, 흐르는 시간을 통해서 천천히 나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어, 일상 가운데 나를 이렇게 어, 납득시키는 거야.
Yeah. Yeah. 음. 일상 가운데 자연스럽게.
여전히 하나님은 나에게 선하신 분이구나라는 게 나 스스로 계속 그게 인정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음. Yeah, so the key is um, tasting and seeing how good God is.
음,
이미 경험한 게 있기 때문에 더 신뢰할 수 있는 힘이 생겼고 그게 정말 키라는 생각이 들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고 나보다 나에게 더 좋은 거를 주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 계기들이 먼저 있어야 이런 장애물들이 왔을 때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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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다시 한번 도전드리고 싶은 것은 얼마나 하나님이 선하신지를 계속 맛보시면 좋겠어요. 어, 그냥 내가 뭐 설교를 통해 듣고 뭐 유튜브 통해 듣고 듣는 걸로만 멈추지 않고 진짜로 얼마나 하나님이 선하시길래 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말을 하나를 정말 여러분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Yeah. Yeah. Yeah.
정말 taste and see, 정말 맛보아 알지어다.
Not just here.
진짜 내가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Yeah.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지. 그래서 그게 쌓이면은 이런 뭔가 정말 폭풍우 같은 순간들이 와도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Mm-hmm.
사실 제가 그동안 하나님과 쌓아온 이 추억들, 경험들이 없었다면 저도 그냥 원망으로 갔을 수 있거든요. 와, 어떻게 내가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열심히 살았는데 어떻게 이런 결과를 주실 수 있어?
음, 음, 음.
라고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어, 전혀 그런 거 없이 뭐 그 순간에는 감정이 굉장히 실망스럽고 속상하고 와 진짜 어떻게 하나님 나한테 이러실 수 있지까지 왔었더라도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동안 쌓인 관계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
Yes. Mm-hmm.
어, 그래서 여러분도 이 방향으로 함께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실지, 얼마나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모르는지, 나는 이게 나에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이 뭔가를 나에게 주셨을 때는 그게 진짜 나에게 궁극적으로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나에게 주시는 거라는 거를 신뢰하시면 좋겠어요.
Yeah. 그래서 옆에서 보면서 키포인트가 좀 몇 가지가 느껴졌던 부분이 이제 첫 번째가 그 그동안 쌓아왔던 관계.
음. 음.
마치 친구 관계처럼 친구가 갑자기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 그 전에 쌓인 관계가 없다면 되게 뭐야 하면서 그냥 그 사람과 관계가 차단됐을 텐데 쌓아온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신뢰 덕분에 뭔가 이해되지 않아도 오케이, there's probably something more here.
그치, 그냥, 어.
뭔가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거야 라는 그 여지를 주게 되면서 여기에서 마음이 열린 상태로 일상을 살았다는 거.
음, 음. 음, 음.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일들이 있을 때 마음을 닫아버리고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거의 손절 상태로 그냥 사니까 이게 평생 좀 걸리는 작업이 될 수 있는데 마음을 연 상태로 오케이 갓, 오케이 이해가 안 되는데 오케이 이게 우리에게 더 좋은 시나리오라고 하나님 보셨고 이게 우리가 느낄 때는 말이 안 되는데 우리에게 더 좋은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신다면 오케이 God, I allow you to explain yourself.
갑자기. 그치. 맞아, 맞아. 어. 음. 음.
하나님이 스스로를 설명하실 수 있게 허락합니다. 그러면서 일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일상 가운데 자연스럽게 납득시켜 주신 부분이 뭔가 기도할 때마다 매일 한 시간씩 한 시간씩 이 이슈를 가지고 기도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마음을 열어둔 상태로 자연스럽게 그냥 일상을 살아가고 하나님과 관계를 대하는 것 가운데 어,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었겠지만 차츰차츰 점점 더 이게 해소되고 해결되는 방안으로 가고 그게 결국 이제 출산과 진호를 정작 만났을 때에 그리고 벌어지는 모든 시나리오들을 봤을 때 그리고 우리가 딸을 한 번도 안 키워봐서 몰랐지만 딸을 키우는 사람들의 이제 고충들을 더 알게 되면서 더 이제 마음속에 설득이 되는 아, 오케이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우리의 상황에서는 이게 우리에게 훨씬 좋았던 게 맞았다.
음, 음. 맞아. 갑자기 이거야. 막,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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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어. 어, 어, 나 정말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오히려, 어, 뭔가, <laughs> 어.
Yeah, 셋째 때문에 더 힘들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구나 라는 것이 확 이제 와닿으면서 아 역시 God knows better.
음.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 You Know Better Than I.
음.
네, 하나님이 더 잘하시니까 I let go the need to know why.
음흠.
그때 일월에 함께 예영이랑 함께 씨름하고 저도 그 grieve하는 아 what's grieve in Korean?
음.
애도하는 시간을 함께 가지면서 그때 결국에 제가 하나님께 드렸던 저의 고백이 마음속의 고백이 어, I let go the need to know why for you know better than I.
음. 음.
그게 딱 그 노래 가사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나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다 설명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바라는 그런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더 좋을 거라는 것을 신뢰합니다. 아, 정말 신뢰라는 게 필살기인 것 같고
맞아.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던 게 저희는 첫째 때부터 사실 계속 딸을 원했거든요.
어, <laughs> 사실 세 번째였어요.
<laughs> 그 첫째 때도 딸을 원했고 둘째 때도 딸을 원했는데 어 근데 계속 이제 아들을 주시는 이제 이런 느낌이 계속해서 좀 컨펌 시켜주시는 게 어, 이 땅에 더 멋진 남자들을 많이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어, 일단 너무 멋진 남자가 지금 제 옆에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이런 멋진 남자를 이 세상에 하나님은 더 있게 하고 싶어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리고 이미 그리고 로건이는 정말 너무 멋진 남자가 <laughs> 되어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우리가 이 일은 정말 잘해낼 수 있겠다.
Oh, thank you. Yeah. Yeah. Yeah.
어, 왜냐면 멋진 여자들은 또 많기 때문에 어, 네, 멋진 남자를 대한민국에 더 많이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또 저희가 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지금 열심히 남자아이 세 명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ah. Yeah. Oh yeah. 정말 멋지고 여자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될 줄 알고 어, 성숙하고 젠틀하고 남들을 더 생각해 줄 줄 알고 이기적인 것보다 남들을 더 사- 생각해 줄 줄 아는 그런 성숙한 남자들로 이제 키워내는 게 저희의 지금 임무고, 로건이를 통해서 너무나 그 소망을 받기 때문에 어, 미래 얘네 미래 가정에 대한 기대감이 저는 너무 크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빨리 아이들이 결혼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와, 얘네가 꾸려나가게 될 인생과 어, 가정, 로건이나 알파 세대의 끝, 끝자락에 있는 지금 위치인데 <laughs> 진짜 너무 기대돼요.
음. 음흠. 맞아. 음흠. <laughs> 맞아.
알파 세대가 만들어갈 대한민국 그리고 가정 특히.
음.
그래서 이 여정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SwanRia 구독자님들, SwanRia 후원자님들 특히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바이.
바이바이.